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이크몰 창고 정리 제품들 아, 영상을 찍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마이크몰에서 창고 정리를 한번 했었죠. 예, 제가 에스엔에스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드디어 오늘 예, 창고 정리한 제품들을 예, 선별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공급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음, 이 제품입니다. 네, 베링거사에서 나와 있는 네, 미니 에프비큐, 네, 이큐예요. 에프비큐 팔백 보이시죠? 네, 이 제품인데 요거 저희가 보니까 박스 상태도 좋고, 근데 개봉을 한번 했어요. 테이핑을 한번 뜯었습니다. 테이핑을 한번 뜯어서 요거를 저희가 저렴하게 공급을 해드리는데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제가 어, 어, 보시면은 네, 예, 상품 개봉 흔적이 있고요. 테이핑을 뜯었습니다. 네, 안에는 예, 사용감은 없습니다. 한 번도. 예, 새 제품입니다. 새 제품. 그냥 뜯어만 보고 그냥 다시 놓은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뭐 손님이 확인을 시켜달라고, 구매한다고 확인을 시켜달라고 해서 확인을 시켜줬는데 뭐 갑자기 변심을 하셨다든가 뭐 이런 뭐 사연이 있겠죠. 뭐 어떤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제품 지금 네, 저희 창고에서 발견이 돼서 저렴하게 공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요 금액이 한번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얼마 정도에 팔리는지 금액 한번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음, 하, 이거 이렇게 팔백, 예, 이 제품입니다. 해외 직구 십만 원 초반대, 네, 뭐 칠만 칠천 원짜리도 있는데 뭐 이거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십만 원 중후반대, 이것도 뭐 잘 모르는 분들이 올려주신 것 같고, 쭉 제가 보니까 십만 원 중반대 가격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제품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마 필요하신 분들이 어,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네, 구밴드 그래픽 이큐입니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요거 이큐 필요하신 분들 어, 지금 가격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야, 이 가격이면 내가 한번 아, 이큐 한번 써보겠다 하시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구매하십시오. 재고는 딱 한 개입니다. 한 개. 재고가 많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 개. 예, 박스만 아까 확인하셨던 것처럼 개봉되어 있는 완전히 예, 새 제품입니다. 요거 필요하신 분들 빨리 서둘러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